휴대전화 벨소리 울리지 않게끔 진동 모드나 매뉴얼 모드로 조치를 해주시고요. 훈련에 참가하시는 분들께서는 정위치에서 다시 한 번 더 준비 마무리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달서구 승강기 갇힘사고 승객 구조 훈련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가정된 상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2023년 9월 5일 오후 3시 달서구 소재 달서아트센터 엘리베이터에서 승객 3명이 1층에서 엘리베이터에 탑승해서 올라가던 중 고장으로 인해 승강기가 1층과 2층 사이에 정지하면서 승객 3명이 갇히고 1명이 부상을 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음을 가정하고 지금부터 훈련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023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훈련입니다. 화면 통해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달서 아트센터에 방문한 승객 3명이 입구를 통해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화롭게 승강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 모습이죠. 네, 그러는 사이 승강기가 도착을 했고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2층 버튼을 누르는 상황이죠. 그런데 갑자기 승강기가 좀 흔들리면서 멈춰서 버립니다. 전원이 꺼지는데요. 당황하면서 어리둥절하다가 한 명이 또 넘어졌죠.
괜찮으세요? 이거 지금 엘리베이터 멈춘 것 같아요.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바로 지금 연락해 볼게요.
네, 승강기 갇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한 명이 승강기 비상 연락망을 확인하고 구조 요청을 하는 상황입니다.
네, 관리사무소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네, 지금 승강기가 운행 중 멈춰 갇혀 있습니다.
네, 비상호출 버튼 주변에 있는 승강기 고유번호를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6040-964 이거 맞습니까?
네네, 승강기가 몇 층에 멈춰있고 승강기 안에 몇 명 계신가요? 혹시 다치신 분 없어요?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지금 1, 2층 중간에 멈춰 있고 현재 3명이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성 한 분이 다리를 다쳐 있습니다. 빨리 구해주세요.
네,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승강기 내에는 공기구멍이 있어서 갇혀 있어도 질식하거나 추락할 위험이 없으니까 강제로 문을 열고 탈출 시도하지 마시고 구조 전까지 승강기 안에서 낮은 자세로 손잡이를 잡고 침착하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좀 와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119입니다.
여보세요? 119 구조대죠.
네, 구조 요청을 받은 관리실 매뉴얼에 따라서 신속하게 119 신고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달서아트센터입니다. 별관에 설치된 승강기 고유번호 6040-964에서 승객이 갇혀있고 한 명은 다리 부상을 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조 요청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달서아트센터로 출동하겠습니다.
네, 119 신고와 더불어서 빠르게 이제 출동을 하는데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이분 또 다른 곳에 연락을 하죠.
엘리베이터 유지관리업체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달서아트센터입니다.
네.
별관에 설치된 승강기 고유번호 6040-964에 승객이 갇혀있고 부상자도 있어 현재 119 구조대에서도 출동한 상태입니다. 구조 요청합니다.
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유지관리 업체에까지 연락을 했는데요. 이 관리자분이 굉장히 지금 매뉴얼대로 잘 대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조기관에 요청할 때는 승강기
내 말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고유번호를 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119 구조대와 유지관리업체에 출동을 요청해 놓았습니다. 잠시 후면 도착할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다치신 분 상태는 어떠신가요?
지금 발목이 점점 부어오른 것 같은데 빨리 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구조대가 도착하는 대로 신속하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제로 문을 열어 탈출 시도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구조 요청 이후에 안에 있는 승객들의 상황도 파악하고 그리고 또 어떠한 상황인지 확인도 하고 안심까지 시켜주고 있습니다. 관리자의 역할이 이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순간 여러분들께 전해드린 119 구조대에서 그리고 또 유지관리 업체에서도 신고를 받고 이제 현장에 발빠르게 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유번호 이야기가 잠깐 나왔는데요. 고유번호는 승강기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승강기 버튼 이제 층수 누르는 데 보면 고유번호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그 번호를 외울 필요는 없고 어디에 이제 있는지 정도 알고 고유번호의 의미를 꼭 좀 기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현재 119 구조대가 신고를 접수받고 출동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또 구조 요청을 받은 구조기관, 유관기관이죠. 함께 현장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승강기 유지관리 업체에서도 현장에 빠르게 이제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부상자가 있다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현장에 도착을 해서 또 들것까지 준비를 해서 현장으로 지금 투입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께서는 현재 밖에서 또 라이브로 지금 훈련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스크린 화면 통해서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말씀을 드린 유지관리 업체에서도 직원들이 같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화면 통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때는 유기적인 호흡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 수동으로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간의 소통을 통해서 칸을 천천히 움직이고 있어요.
좀 더 다운시켜달라 혹은 up 시켜달라. 서로 정확한 이제 머물러 있는 위치에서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소통하면서 119 구조대가 대기하고 있으며 유지관리 업체랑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내려간다, 올라간다 사인을 주고 있죠. 이때 내가 만약 갇힌 상황이면 많이 두렵겠지만 침착하게 기다리는 게 지금은 가장 큰 방법입니다. 자, 머물렀던 위치쯤에 정확히 딱 머무르면 현장에 있던 유지관리 업체 직원이랑 같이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네, 일단 자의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분들 많이 놀라셨겠는데요. 밖으로 바로 나오고 카가 흔들리면서 또 정전이 있으니까 놀라면서 넘어지는 과정에서 발목을 접지른 분이 계셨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발목이 좀 부어오르고 하는 상황이라서 119 구조대가 안전하게 지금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현장에서 긴급 조치를 하거나 상태를 살핀 이후에 119 구조대원들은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후송해서 이후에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게끔 함께 조치가 이루어질 겁니다. 자, 이후에도 계속해서 보수를 해야 되니까 그죠? 승강기 관련해서 유지관리 업체에서 조금 더 조치를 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승객들을 안심시킨 이후에 다 안전하게 탈출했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만 갇힘 사고가 발생을 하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대로 승강기 고유 번호를 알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안에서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구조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대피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훈련에 임해준 모든 분들께 수고의 박수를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찌 보면 숙달된 훈련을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다 보니까 신속하게 딱딱딱 이루어졌죠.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내가 만약에 사고를 당했을 때는 당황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오늘 알려드린 몇 가지 요령들을 각자의 입장에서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럼 오늘 실시한 훈련에 대해서 전체적인 강평 전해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평은 윤경득 경제환경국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달서구청 경제환경국장 윤경배입니다. 먼저 오늘 가을, 본격적인 가을 날씨에 바쁘신 와중에도 승강기 각종 안전사고 예방과 훈련을 통해 가지고 이제 사고 예방을 위해 가지고 참여해 주신 주민 여러분과 달서소방서 관계자 여러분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제 공현기 한국승강기 안전관리공단 대구 지사장님께서 멀리서 우리 대구까지 와주셔가지고 좀 전에 이제 실무적인 사례 위주의 각종 안전사고라든지 부주의 사고라든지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통해 가지고 잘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부로 좀 전에 이제 실제 훈련을 가정해 가지고 훈련을 마쳤는데요. 특히 이제 저희들께서도 우리 구에서도 이제 좀 전에 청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대부분 우리 달서구에도 인구가 한 54만 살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공동주택 비율이 한 80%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승강기가 이제 저희들 이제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근접한 이동 수단이 되는데, 사실상 이런 교육을 통해 가지고 그동안에 이제 조금 부주의라든지 그 다음에 승강기 자체의 기계의 오작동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부주의하게 사고가 나면은 우선적으로 이제 좀 전에 영상도 보셨지만은 사람들이 당황하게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교육을 통해 가지고 조금 오늘 오신 분들 대부분이 이제 공동주택에 승강기 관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저희들이 교육을 잡았는데요. 이제 오늘 교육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도 승강기 관리에 좀 만전을 기해 가지고 주민들 안전에 좀 철저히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쨌든 교육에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관리업체라든지 대구 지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또 참관해 주시고 전체적인 강평까지 해주셨습니다. 경제환경국장님 고맙습니다. 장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거듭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상으로 오늘 함께한 2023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 공식적인 순서 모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잊으신 물건 없도록 주변 잘 살피고요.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